없어요. 저는 지금 취업 준비 <laughs> 쪽이라서 어떻게 보면 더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몇 달 뒤에 군대 상근 간으로 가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따로 뭐 하고 있지는 않아요. 네네네. 헥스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아침입니다. 어서오세요. 도로 시작점으로 돌아가고 싶어. 득대 3. 이거 맞아, 연못 갑시다.
준비는 된 것 같네. 행운을 빌어.
절망의 끝에선 폰 이제 퀸이 될 차례.
사이즈 10쪽 연기. 때리지 마. 아, 이거는 밀기 좀 빡센데. 레벨업. 모래사장. 오케이, 됐다. 안돼. 그니까요. 장봉이다. 장봉 됐네요. 잠깐만. 야, 이거 잠시만요. 이거 얻은 게 얻은 것 같지가 않다. 어째 느낌이. <laughs> 어째 바꾼 게 바꾼 것 같지가 않네. 우산을 가라는 신의 계시인가? 죽었다, 죽었어. 모래사장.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더 모래사장 싸움이신 것 같거든요. 수방소면 안 되는데? 안 계시네요? 계실 줄 알았는데. 로사라는 놈 때문에 무슨 지경이요, 이게. <laughs> 그니까요. 근데 어쩔 수 없죠. 근데 시작할 때도 이제 크리 같은 거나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띠풀이시기도 하고, 로사님이 좀 더 유리하신 건 맞아서 좀 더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 하여튼 그래도 뭔가 좀 밀어보고 싶었어요. 체크만 잘 들어갔으면 미는 건 그렇게 부담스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됐네요. 무기 뽑아봅시다. 오일 얻어서 이거 바로 올리면 안 돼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너무 귀찮아요. <laughs> 그쵸? 맞아요. 언제나 그런 거고. 화이팅입니다. 근데 나가실 일이 있으시면 그때는 일어나야 되는 거니까 그때만 일어나 주세요. 그 전까지는 푹 쉬면서 보고 계시다가. 이러면 첫판을 올려야겠다.
보크를
올란가? 선무기부터 뽑을게요. 우산이래. 저거 그 부채 하나 뽑고 백우선.
보크를 노리는 건가?
오케이. 깃털 얻으러 가고 철광석이랑 같이 얻읍시다. 스탯템이랑 뭐 감자도 가능하면 좋고요.
C 플러스 소환석이랑 빵이랑 양구장 소란이고요. 한번 갔다 옵시다. 초기만 잘 크신 것만 좀 위험한데 그것만 아니면. 대금고. 아, 잠깐만요. 여기 올 필요가 없구나. 저 생각해보니까 그거 철판색 가야지. 까비. 고생했습니다. 네, 가능하면 그럴 건데 무기가 먼저 파괴되긴 할 거예요. 네, 반파가 먼저 날 것 같긴 한데 그냥 무기부터 올리려고요. 네. 좀 일찍 켜갖고 오래 하고 있습니다. 아직 끌 것도 아니고 더 하다 갈 거예요. 아, 아깝다. 히댕그. 고생했습니다. 어? 잘못된 만남인데 이거? <laughs> 오늘 낮방은, 항상 수요일, 오늘 수요일 아닌가요? 수요일은 항상 낮방이 없어서, 네. 수요일은 항상 낮방이 없어갖고, 그냥 플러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요일 낮방이 없어갖고. 그러니까 바로, 네. 너무 급해갖고. 네. 월급만 낮방이 있습니다. 네. 예. 선무기 가서 근데 이득 본 게 되게 많네요, 이번 판은. 딜량 봐요, 엄청나요. 고생했습니다.
Triple kill.
따라와, 베이비. 와, 이거 엄청난데? 까지가 구구가가 구구가가 따란발레레. 이제 돌이킬 수 없이 커갖고. 그니까요, 비명에서 그니까요.
롱캐슬리아.
와, <laughs> 벌써 30 거의. 이야, 이거는 이겼는데요. 이거는 진짜 이상한 짓 안 하면 이기겠다. 진짜로. 뭐타라 깝깝하게 쫙 빼있나. 사체. 그니까요. 이런 경우 진짜 힘들거든요. 오우거 나이스. 아, 잠깐만. 아, 오우거 왜. 절 무기 만들까요? 아, 근데 좀 그런데. 발끝이 세고야나 세고야 프로 영영 죽겠지. 따라와 베이비. 몇 가지가 구구가가 구구가 따남발레레 돌아버리게. 네, 안 올릴 거예요. 혹시나 하는 것 때문에 갖고 있는 거고. 제가 약간 욕심이 그득그득 해갖고 남이 좋은 거 줍는 꼴을 못 봐요, 제가. <laughs> 약간 제 종특이에요, 종특. 남이 좋은 거 줍는 꼴을 못 봐요. 제가 최대한 갖고 있다가 버려요, 항상. 아마 제 방송 계속 보시면은 많이 느끼실 거예요. 제가 원래 그래갖고.
무싸 헤이 와우. <laughs> 그쵸. 근데 얻어맞으면 확실히 겸손해지는 건 맞긴 해서 사람인지라. 저도 그래요. 최종 투표 2차 스텔라가, 아, 진짜요? 와우. 그렇군요. 스텔라가 결국은 이겼군요. 대박.
주
B 플러스.
보크
오나나나
보크를 노리는 건가?
셀라, 뭐 셀라가 나오든 리다가 나오든 둘 다 이쁜 캐릭터라서 저는 뭐 어떤 거 나오든 뭐 좋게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 실험체는 대부분 다 이쁘게 나오니까 기대하고 있어야겠네요. 벌써 잡혔나? 잡아가셨나 유키님이? 유키가 아니라 빨리 리다에게 보냈는데, 아 그래요? 그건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고생했습니다. 예, 고릴라 있고 나이스. 뭐 취향 차이가 있는 거니까 머리도 올리고 마탕 가셨고요.
롱 죽음
그니까요. 막통을 왜 이러죠 오늘?
보크를 노리는 건가?
어쩔 수 없이 베셀라를 해야겠네요. 알겠습니다. 베셀라 체크. 저는 차라리, 근데 저는 이제 총 아니면 던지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셀라 하게 되면은, 근데 셀라는 뭔가 한두 번 하면 진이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저도 아까 셀라 한두 판 연속으로 하고 진 빠져갖고 오늘은 누가 진짜 셀라 하라고 해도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진 빠진다. 터치 올라가고 그냥 제 느낌입니다. 근데 이 빡빡빡빡 now 머리 올라가고 나이스. 네, 마시멜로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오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친구가 이제 깨긴 깼는데, 아까 깼는데 그냥 약속 다음으로 미루자 그래갖고 그냥 방송하다 갈라고요. 어서오세요. 그리고 아까 잠깐 봤는데 마시멜로님 오늘 혹시 오늘 생일이셨어요? 혹시 생일이셨으면 축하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두 명이 얻어가고 나디님 체크 바로 쓰고.
죽음의 키스야.
네네네. 올라가고 곡괭이. 아, 근데 머리가 없어서. 아, 이거 쓰고 다닐까요? 이거 쓰고 해야겠다. 그래요? 아니야. 축하드립니다. 아니야. 저희 있잖아요, 그래도.
복수
공장 소란이고요.
로
체크. 까비. 아, 생일 선물이요? 제가 그거는 따로 못 챙겨서 나중에 가능하면 네 챙겨드릴게요. 올라가고.
죽음
그리 30. 아, 까비.
보크를 노리는 건가?
머리 올라오고 싶은데 머리를 주세요, 제발. 아, 이거 빼고.
로
아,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올라가고. 아이고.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려요. 아니, 챙겨드릴 수 있으면 챙겨드려야죠. 그리고 3금고 A등급 찍었고요. 냄비는 필요 없고. 초코, 아, 초코 너무 맛있어 보인다. 헉, 맞다, 어제 초콜릿 냉장고에 거꾸로 넣어놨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초콜릿 하니까 큰일 났다. 잠깐만. 저거 벌레 문 열면 막 벌레 튀어나오고 그러진 않겠지? 망했다. 초코붕어빵이라고요? 큰일 났다 진짜로. 잠시만요. 저 잠깐만요. 저 혼돈의 세계 좀 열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잠시만, 지금이라도 확인을 해야 돼. 빠르게 확인을 하고 온 결과 어머니인지 아버지인지 모르겠지만 착하신 분 한 분이 다시 넣어주셨네요. 다행이다. 욕먹을 뻔했다. 이걸 어머니가 먼저 보셨으면은 저한테는 쌍욕 들어왔는데 아버지가 제대로 정리해주셨나봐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죽음
방청객이시네요. 오케이, 월계관 그냥 먹고 팔 올릴게요. 주워 얻어가, 오케이, 주워 얻어갑시다. 고고 곰? 오케이, 들어가고요. 이번 판 90stack 한번 노려볼만한가요? 근데 상황은 충분히 그럴만한 상황인데 무기가 빠개지는 것만 <laughs> 아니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오랜만에 프로모션으로 여의봉 좀 띄워보고 싶은데 위클라인. 빠각 그니까요. 근데 저 진짜 운 좋은 편이긴 해요 오늘은. 그러니까 원래 아델라 하면은 맨날 맨날 그 보라무기만 들고 3, 40, 30 안 넘어갔고 맨날 빨개졌거든요. 그거 진짜 국룰이었어요 저. 근데 이제는 그러진 않네요. 다행이다. 90전에 끝날 것 같기도, 그럴 것 같기도 해요. 아이고야, 잘못 때렸다. 평타 때렸어야 되는데.
죽음의 키스야.
오케이. 이거 체크 좀 잘 써야 되는데 94 하려면은. 일부러 만대로. 아, 이거 아델라 유저의 국룰이에요 체크. 아, 근데 맨날 그 진짜 연속판을 하든 쉬다 하든 무조건 20, 30대를 못 넘어가요. 진짜로 꼭 막 아홉 대에서 걸리고 막 그래갖고 막 왁 하면서 막 했거든요. 머리 부상 괜찮아요. 부상 있으니까.
롱 캐슬링이다.
아빠가 되고 싶기도 해.
락커가 되고 싶기도 해. 원서가 들어갑시다. 그대한 람보르기니처럼 달려. 에이플.
보크를 노리는 건가?
근데 아델라 잘 풀린 거 되게 오랜만이네요. 등대. 아델라 랭가스 해봐야 되나? 아델라 저 랭크를 거의 안 해본 것 같아서 생각해보니까. 근데 안 쓰는 게 나아 보이긴 한데 <laughs> 뭔가 느낌이 쓰지 말라는 것 같은 느낌이 좀 크긴 한데. 고생했습니다.
Pentakill.
어떤 거래? 괜찮아요. 어차피 뭐 스택만 싸면 되니까.
복
호, 요거를 미시겠다고 하시는 겁니까? 이중들.
보크를 노리는 건가?
제가 순순히 빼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너무 일용할 양식이 많기 때문에. 시작을 많이 못 하셨나봐요. 템 만드시느냐고. 10풀이면 진짜 많이, 많이 말리신 것 같은데. 올라가고. 댐지 거의 안 바뀔걸요, 진짜. 거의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래도 잘 버티신 것 같아요. 10풀인데 3등 하신 거면은 잘 버티신 거라서 진짜. 네. 그러니까 따로 몹 같은 걸 못 잡으셨나봐요. 근데 몹 같은 거 계속 못 잡다 보면 저런 경우가 가끔은 있어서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닌데, 마냥 남일 같지가 않아서 좀 슬퍼 보이긴 하지만 뭐 때린 입장에서 할 말은 아니죠. 아!
죽음의 키스.
오래 버텼어. 오케이, 인정할게. 나머지 30대는 내 자력으로 채울게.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래 버텨줬어. 칭찬해, 칭찬해. 잠깐 정지에 있다. 그니까요. 품모 가자. 그러니까 위클레 만났으면 이번 판 확정적으로 프로모션 가능했거든요. 위클레 잘 못 잡아서. 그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거래. 아이고야, 좀만 더 보고 때릴걸. 아니, 다들 채팅 큰 거 작은 거 드시는 타이밍을 잘 모르다 보니까 이번 판에 다 많이 못 만나보셔갖고 다 그냥 쓸고 다녀갖고 타이밍을 알고서 하면 이제 체크 계속 쌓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두 번은 채템 먹으시는 타이밍을 좀 보고 써야 되는데 70이면 큰 몹 잡고 89대 채웠을 때 못 하나면 <laughs> 다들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한번 그것도 노려볼게요. 뭐 사람 운이니까 가능할 수도 있겠죠? 네, 너무 절망적일 것 같아요, 진짜로. 저 그러면 그냥 캠포 해버릴 거예요. 저 캠포 잘 안 하는데 그때는 해야 돼요. 너무 짜증나서 안 되겠어요. <laughs> 그렇게 되면 진짜 할 거예요. 그걸 인정해 주셔야 돼요. 올라가고.
그니까요. 완전 하늘에서 내려준 신의 재능이라고 봐야 돼요, 정말로. 몸 나와라. 몸만 쭉 쫓아갑시다. 몸만 찾으면 되니까.
복,
오케이, 강풍.
롱,
네, 그럴 것 같아요. 너무 잘 커서 지금은 진짜 이미 승리는 확정인 것 같고, 그러니까 뭐 살아계신 분들 기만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굳힌 거 봐서는 거의 승리인 것 같고 확정인 것 같고, 프로모션이 이제 거의 부가 미션인데 어떻게 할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큰 몹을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큰 몹이 잘 안 보이네요. 일단 몹 나오는 건 다 체크로 때릴게요. 아무튼 제가 지금 몹 다 보고 있어갖고 체크 쿨 됐으니까 이제 사람 말고 몹한테는 무조건 체크. 그러니까 뭐 그게 곰고릴라더라도 몹이 은근 조금 멈추고, 약간 뭐 턴 나왔을 때 몹 나왔을 때 조금 멈춰 있는 게 나중에 평타 때릴 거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고요.
죽음의
선생님, 너 진짜 왜 자꾸 반속이 왜 이렇게 구대기야. <laughs> 망치 들고 싸워도 이기실 때. 그러니까요. 반속이 왜 이렇게 구대기야 진짜. 제가 FPS 많이 하거든요? 원래 FPS 유저인데 반속이 왜 이러지 진짜?
로,
지금 일반입니다. 일반이에요.
죽음,
달펜이요? 마법봉?
죽음의
아, 오케이 오케이. 부서지면은 그거 올려달라는 얘기죠? 알겠습니다.
롱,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복차, 보크를 노리는 건가? 로,
아, 진짜요?
죽음,
고생했습니다. 오.
죽음,
아, 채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롱,
이 사람, 이분 그만 때리고 <laughs> 잠깐만 다른 분 때립시다.
보크, 죽음의 키스,
그러니까요. 저도 품어보고 싶어서. 단 5. 그러니까요.
죽, 롱캐,
두 대 남았다.
롱
와, 안 깨었다, 안 깨었다, 안 깨었다. 안 깨었다, 안 깨었다, 안 깨었다.
보크를 노리는 건가?
오케이. 8에서 안 깨었다. 와.
로
오케이. 아, 편안. 일로 오십시오, 여러분.
보크를 노리는 건가?
일로 오세요, 이제. 이제 자비란 없습니다. 일로 오세요. 머리 대세요, 빨리. 자진해서 대세요, 빨리. 일로 오세요, 빨리.
롱캐슬미야.
아.
죽음의 키스.
아, 체크 썼어도 됐겠다. 딜 너무 세갖고, 와.
죽음의 키스야.
빠세! 하하하하하하. 라딘님. 맞아요, 맞아요. 그렇긴 해요. 아, 까비.
로
죽어라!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야. 와, 근데 이거는 진짜 프로모션 찍은 게 되게 값진 거라고 봐요. 정말로. 나이스, 나이스. 야, 맞아요. 와, 대박. 8구에서 조마조마 했거든요? 다행이다. 그쵸. 와, 진짜로.
이제 그만 킹을 높이려.
다행이다.
체크메이트.
기다려주세요. 킬 많이 했다. 나이스. 와, 딜량. 좋아요, 좋아요.